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재용 사조 오천억 분식회계 관련해서 무죄를 확정했던 그 주심이 오석준 대법관.
어, 주심이요? 예. 오석준. 네.
오늘 최강욱 너 범죄자야. 이것도 역시 주심 오석준. 같은 사람이에요.
아, 같은 사람이 한 거예요?
예. 근데 오석준이 누굽니까?
음.
버스 기사가 팔백 원 받은 거.
네.
음. 이거는 정말 중범죄자다.
아. 아, 맞다, 맞다.
아, 요거 해고시켜! 라고 한 게 오석준이야.
아. 네네네.
근데 사조 오천억은 아유 이렇게 깨끗한 사람 무죄지. <laughs> 무죄 판결 오석준.
아.
동일인입니다. 음. 그 세 가지 판결이 다 동일인이에요.
그렇죠.
예.
윤석열이가 기소하라고 지시했다는 건 이미 알려져 있고 오석준이가 윤석열 술친구라는 사실도 알려져 있고.
아 그렇습니까?
예, 뭐 친
이거 또, 또 벌금 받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건 나왔던 얘기 청문회 때도 본인도
아 나왔던 얘기예요?
음.
인정했고.
어, 아 그렇습니까?
예.
예, 그러니까 뭐 어쩌겠습니까? 내야지.
아
노역장 유치라는 제도도 있어서 일당 얼마로 쳐가지고 가서 이렇게 그 해도 했는데,
그래 그게 낫겠다.
그거 몸, 몸으로 때우는 거.
어.
그거
그, 어, 몸으로
어,
그게 뭐가
그거
태우는 게
그게
나아.
하루에 십만 원씩
나아. 아이
<laughs>
쳐줘요?
그게
그러니까 조금
아니면 요새
나아.
십만 원인지 삼십만 원인지 좀 물어보고 계산을 해봐야 되겠어.
이십만 원으로 올랐나?
<laughs> 그러니까 일당이 내가 지금 하루에 십만 원이 될 수 있을까 생각해보고.
네.
그럼 백 일인데.
<laughs>
아이 그러면 사회가 낫겠네요. 네. 같은 동일인. 아, 버스 기사가 팔백 원.
와.
그것도 그때 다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팔백 원 횡령건이 어떻게 해서 생긴 건지 노조에 가입하자 그 회사가
예. 음.
네.
그렇죠.
그 팔백 원 횡령으로 이렇게 몰아버린 거야.
보복하느라고. 예, 예.
그렇죠, 그렇죠.
그 다 얘기했잖아요. 예.
아, 이름이 낯이 익나 했더니 맞네, 그 사람.
어, 팔백 원. 팔백 원은 우리 사회에서 있어서는 안 된 중범죄자다 해서 해고 정당하다 오석준. 분식회계 사조 오천억 원. 아우 이건 깨끗하지.
무죄. 예.
무죄. 페북에 글을 찌꺼려? 야 너는 범죄자. 이게 다 오석준.
<laughs> 진짜 말도 안 됩니다.
예. 우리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고요.
예예예.